요거는 아무래도 그 꽃향 나는 방귀가 좋지 않을까? 방귀향 꽃을 일부러 냄새를 맡기보다는 내가 이렇게 집에 있다가 방귀를 뽕 껴도 <laughs> 꽃향이 난다. 약간 이솝 매장에 들어와 있는 듯한 어떤 그런 향기가 난다. 그러면 좋지 않을까요? 하지만 방귀향 나는 꽃을 일부러 찾아서 냄새를 맡진 않을 것 같아요. 약간 이솝향 같은 거 나면 좋겠다. 이솝 핸드크림. 뭔지 알죠? 이솝 핸드 워시. 방귀를 뽕 꼈는데 해결.